일명 주정부 엔터프라이즈 존의 사업체가 종업원을 고용할 경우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엘에이 한인타운도 이 구역에 포함되어 있는데요. 김경일 기자가 자세한 내용을 보도합니다.
캘리포니아주의 고용 창출과 지역 개발을 목적으로 주정부에서 천구백팔십육 년부터 State Enterprise Zone을 시행하고 있습니다. 이 지역에서 업체들은 종업원 한 명을 고용할 때마다 오 년간 tax credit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엘에이 한인타운의 경우 지난 이천육 년부터 남쪽으로 피코와 북쪽으로 프랭클린, 서쪽으로는 라브레아와 동쪽으로 후버까지 지역이 이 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이 밖에 엔터프라이즈 존은 밸리 지역과 다운타운 등 광범위하게 적용되고 있습니다.
고용 첫 해에 minimum wage의 백오십 퍼센트를 맥시멈으로 해서 그 숫자로 말씀드리면 어, 최대 고용 첫 해에는 만 이천 불의 tax credit을 받아요. 종업원 한 명당. 고용 두 번째 해는 사십 퍼센트, 그게 한 만 불 정도 되고요. 고용 세 번째 해에는 삼십 퍼센트, 고용 네 번째 해는 이십 퍼센트, 고용 다섯 번째 해는 십 퍼센트, 이런 식으로 오 년간 그 금액은 총 약 사만 불 정도 해당이 돼요.
종업원 고용 시 기업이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자격 조건은 첫째, 사업체가 엔터프라이즈 존에 위치해야 합니다. 또한 직원이 엔터프라이즈 존에 거주해야 하고 또는 거주하지 않지만 삼 개월 이상 직업이 없었던 경우와 군 전역자 또는 취업이 어려운 전과자와 정부의 소셜 혜택을 받는 사람 등 열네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. 엘에이 한인타운의 경우 종업원이 적은 개인 병원부터 은행 등 직원이 많은 기업들이 세금 혜택을 받고 있습니다. 올해 이 프로그램 혜택을 신청하면 과거 사 년 전부터의 세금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
현재 이런 혜택을 자격이 되는데 한 번도 신청을 하지 않은 사람이 있다. 그러면 법적으로 사 년 전 것까지 한꺼번에 뒤로 돌아가서 우리가 소급해서 클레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.
세금 혜택을 받는 자격 여부는 엘에이시 웹사이트에 접속해 엔터프라이즈 존을 검색하면 개인 비즈니스가 적용되는지와 관련 혜택을 알아볼 수 있고 세금 환불 대행업체나 씨피에이에게 문의하면 됩니다. LA18 primenews 김경일입니다.